어, 여기 뭐야? 여기가 까오삐약이 맛있다 그래서 왔는데 손님 많네. 응? 까오삐약. 음, 맛있겠어. 맛있게 생긴 까오삐약. 까오삐약에 이건 갈비급이네.
아, 그냥, 예, 갈비, 예, 갈비, 갈비.
갈비. 갈비.
음, 빠똥코.
이건 얼마야?
이게 사만 원, 오만 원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이게 사만 원?
사만 원, 오만 원인가 그래요.
이거는 사만 오천 원이야?
예, 예.
싸네.
이게 오천 원.
물은 먹으면 오천 원 내는 거잖아. 오픈 시간이 여섯 시부터 십오 시라 그래가지고 와봤더니 안 열은 것 같네. 지랄하네. 지금 몇 분을 왔는데 여기 거리를. 이 쌍놈 새끼들. 자, 가격하고 메뉴입니다. 작은 게 칠만 끼. 그런데 굉장히 배불러. 이거 나는 내가 소식가라서 그런지 작은 거 시켜도 난 되게 배불러더라고. 다른 메뉴들도 한번 보시고, 음, 여기에다가 이제 음료수 뭐 이 정도 사만 깁 정도 되네. 사만 깁, 오만 깁 음료가. 이 층도 있네. 이 층도. 어? 이 층 집인가? 식당인가? 아무튼 이 층도 있는데 규모가 규모가 와, 역시 이 사- 여기 중국 사람 집인 것 같은데 규모가 뭐 베트남 사람 집인가? 와, 규모가 나 지금 먹고 온데도 좌석이 이렇게 많은데, 야, 규모가 규모가 끝내줍니다. 내가 지금까지 쌀국수 먹으러 다닌 집 중에 이 집이 제일 큽니다. 육수가 제일 적당히 맛있다고 해야 될까? 그런 게 좀 있네, 있기는. 역시 예, 유명한 집은. 음. 여기 애들도 손님을 반겨주네. 예? 이렇게.
오늘은 염소고기집에 왔습니다. 염소고기집. 이게 뭐라고 써있는지 모르겠고 알면 좋겠다. 손님도 아직 꽤 많네. 여기 맛있다 그래가지고 염소고기집에 한번 와봤습니다. 뭐야? 염소고기를 구워주는 건가? 순대같이 생긴 것도 있고. 아무튼 염소고기라니까 한번 먹어봐야지. 염소고기가 나왔습니다. 염소고기. 염소고기인데 비주얼은 막 좋아 보이진 않는데 맛은 좀 먹을만 합니다.
비주얼은 비주얼은 좀 맛은 비주얼은 좀 그런데 염소를 숯불에 구운 거예요. 양념을 조금 한 것 같아요. 아, 이거 질겨가지고 <laughs> 한참 씹어야 돼. 맛있다 근데. 응, 안 질겨. 아니, 질긴데 맛있어. 고기에서 이렇게 누린내 같은 것도 하나도 안 나고 맛있네. 맛있는데 조금 질긴데 씹을수록 맛이 구수하게 나네. 이거는 족발 같아 또. 이것도 냄새도 안 나고 먹을만 하네. 여행 와서 어, 어느 정도 지나면 몸도 축나고 그럴 텐데 그럴 때마다 이렇게 하나씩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질기긴 한데 이만 튼튼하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생각보다 맛있네. 아, 이게 누린내가 막 나고 그럴 줄 알았는데 그런 게 하나도 안 나지? 하나에 팔만 낌인가? 모르겠어. 일단 먹어보면 알지. 일단 가격은 일단 모릅니다. 일단 먹어보고 나중에 이제 확인해봐야지. 음, 저쪽에는 새로 고기를 올려가지고 굽고 있어.
숯불구이. 내 평생에 숯불구이, 염소고기를 숯불구이로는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요. 야, 우리 애기한테 이거 샀습니다. 이런 데 오면 이런 거 하나씩 사주세요. 만 오천 킵입니다.
뺐다고? 이게 어디가? 이게 구이, 구이가, 구이가, 구이가 사만, 사만인가? 구이가 사만이네.
도박도 안 돼요?
아, 십사만이구나. 칠만짜리 두 개. 십사만.
네, 맞아. 가격을 형 또 올려야 되지.
짠. 죽을, 이게,
와, 이 선지도 많이 줬어.
죽을 먹으러, 아침 먹으러 왔는데, 와, 작은 걸 시켰는데, 이렇게 많이 준다고?
좀 짜다.
와, 고기 좀, 고기. 역시.
좀 짜다.
짜다고?
음.
아, 짜면 안 되는데. <laughs> 아, 근데 너무 많이 줬어. 우와, 씨.
아, 이제 요, 요 정도 짠맛에 길들여진다, 이제 나중에.
응. 그래? 한번 먹어볼까? 얼마나 짠지?
어우! 겁나 짜지. 물을 좀 타. 야, 씨, 물을 강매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짜네. 아, 오늘은 이게 소자 대자 있는데, 소자가 삼만 오천 깁, 대자가 사만 깁인데, 오늘 소자인데 아주 먹음직스럽게 나왔네, 고기가. 이게 오래 삶은 거라 굉장히 부드러워. 국물도 그렇고. 오늘따라 이상하게 더 맛있어 보이는 족발. 여기 까오삐약이 삼만 원입니다. 삼만 깁. 중짜 삼만 오천. 고기 많이 들은 건 사만 깁. 아무튼 여기 우동도 파는 것 같은데 까오삐약이 먹어봐요. 우동 면발이 우동보다 더 두꺼워. 와, 가격은 저렴하네요.
메뉴 시켜. 음료는 뭐 먹을래?
응?
음료.
아, 치킨 먹어야 돼.
자, 이 동영상. 여기는 일본 돈가스 집입니다. 메뉴가 음, 먹음직스럽게 생겼네. 한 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야, 일본 돈가스 맞아? 한국 돈가스잖아.
야, 여기는 무슨 골목으로 쭉 들어와가지고 안에 식당이 있네. 신기하게. 도가니국수, 하도 도가니국수, 도가니국수 그래가지고 먹어보러 왔는데 안에 들어오면 또 공간이 넓은데 사람이 많네. 음, 현지인들이 많이 오는 도가니국수 집인 것 같아요. 음. 도가니국수집에 왔습니다. 도가니국수집인데, 음, 이거 국수고, 야채도 잔뜩 두고, 이게 도가니인 것 같은데? 이거 소고기 같죠? 어, 소고기? 맛있게 생겼는데? 음, 이거 다 해서 얼마일까? 야, 가격을 물어봤으면 좋겠긴 한데. 이거는 까오삐약이니까 우동급. 이거는 소고기. 소고기 같아. 돼지고기일까? 소고기 같지? 먹어보면 알겠지? <clears throat> 아우, 소스 겁내 매워. <clears throat> 맛이 소고기 같네. 겁내 매운데? 음, 맛있어. 음, 이렇게 맛있네? 아, 굉장히 많았는데 결국 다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씹다 씹다 안 씹어져서 그냥 다 거의 대부분 그냥 삼킨 느낌? 와, 일단 두 개 시키면 안 될 것 같고 먹을 수는 있는데 질긴 게 문제야. 질긴 게. 음, 먹는 양은 많아도 어떻게든 먹겠는데 아, 이빨이 다 아프네요. 오늘은 까오삐약 대신 이렇게 퍼, 퍼국수로 오늘 퍼국수를 먹는 게 덜 질겨서 일부러 퍼국수를.
가격은 대략적으로 오만, 육만, 오만, 오만, 오만 거의 이 정도. 음. 근데 맛있어요. 현지인들이 거의 대부분이더라고, 손님은. 아이고, 먹기가 아깝네. 어? <laughs> 이쁘게 해놔가지고. 소스. 음. 야, 이건 뭐 상차림 자체가 그냥 레트로야? <laughs> 뭐야, 이런 것도 줘. 어우, 따뜻한데? 뜨거워, 뜨거워. 예약을 안 해도 먹는 게 가능하다네요. 음, 아니, 테이블마다 접시가 다 놔져 있길래 예약을 해야 먹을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어, 예약을 안 해도 된다고 합니다. 아내가 상당히 이쁘게 돼 있네. 음. 여기를 지나면 다음에 또 이쁜 데가 하나 더 있어요. 커피숍이. 여기를 지나면, 아, 여기가 일본 사람이 만든 식당인가 봐. 어, 아주 이쁘게 돼 있네. 연못도 만들어져 있고. 와, 십칠 시부터 이십이 시까지 메뉴는 초밥이네. 음, 바이바이.
아유, 한번 와봐야겠습니다. 식단은 라오 음식도 되고 초밥도 되고 다 되나? 어, 일단 다음에 먹으면서 한 번 더 찍어야겠네. 아주 이쁜데? 라오스가 이게 되게 촌스러운 데만 있는 게 아니야. 이게 보면 예쁘게 잘 해놨어. 오늘은 어, 바로 앞에 있는 식당에서, 킴만이 바로 앞에 있는 식당에서 간단하게 시켰습니다. 다른 데 가도 요즘 뭘 먹어도 맛이 별로 없어가지고. 근데 이게 뭐라고?
Pork garlic.
Pork garlic? 어, 이게 포크 갈릭이랍니다. 일단 포크 갈릭의 맛이 어떤지.
그냥 평범해.
음, 평범하네. 이게 참 우리하고 다른 게, 우리는 여기다가 이제 김치도 한 번씩 먹어주고 그래야 되는데, 이게 지금 메뉴에 그런 게 전혀 없잖아요. 지금 야채가? 크, 이걸 먹고 한 끼를 때운다는 게 참, 이거 어떻게 보면 또 뻑뻑하기도 하고 국물을 먹긴 먹는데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자꾸 이런 것만 먹다 보니 이제 슬슬 질리네. <laughs>